Nothing can stop the ground from breaking. Can't stop the world, can't stop it. Nothing can stop my hands from shaking. Even when you're gone, there's the aftershock.
쓰레기 형, 쓰레기 형 저 못 이겨요.
<laughs>
막 칼 들고 다니던데.
어? 님.
아!
Hi?
이,
Hi hi.
나, 나 나무만 있으면 수위 이길 수 있는데.
진짜? 아, 아, 야, 수익 겁나 잘하는데.
근데 제가 선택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전사라서 이길 수 있어.
아,
아.
콜의 힘을.
야, 그 수익 잡자, 야, 야, 수익 잡자, 수익 잡자, 수익 잡자.
어떻게?
아, 일단, 빨리, 일단, 일단 나오자, 일단 나가자. 아, 잠시만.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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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뼈 있어요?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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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있어요?
뼈?
네.
아니요. 사, 사야 되죠.
님, 네, 네들 몇 개요?
아니, 가는 곳곳마다 심성밖에 안 보여.
저요?
응.
네덜별이요?
응.
열 개.
열 개, 아, 안 샀어? 안 샀으면.
어, 나, 나 나무건 좀 사주세요. <laughs>
야, 일단, 일단 이거 뼈, 뼈 두 개 사시다. 뼈 두 개 가지고, 내 씨앗 있거든? 뼈 두 개 사자.
뼈 두 개?
어, 뼈 두 개 사서,
한 개. 아,
한, 한 개에 네 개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 사면 여덟 개잖아.
아.
멤버님
오케이, 오케이. 네?
헌터 재밌어요?
뭔 소리예요?
헌터 재밌어요?
어? 뭔 개소리야.
헌터 재
아니, 나 헌터 아니라고! 진짜.
<laughs> 아니 그냥 한번
아니, 너무 재밌어. 내가 죽여줄게.
아,
아니 그냥 아니 그냥 한번 찔러봤는데 너무 과민 반응한다?
개소리야.
하얀 너구리님,
아, 맞잖아. 아니 아니 뭐 살인자 컨텐츠 할 때도 한 번쯤은 이렇게 물어봐야지.
네.
님, 왜, 왜, 왜 러너인 척해요?
<laughs> 개소리야. 야, 씨.
그래야
네?
그, 그, 야, 야, 그, 근데 달라, 진짜.
뭐요?
달라, 달라.
요
<laughs>
빨리 뼈, 뼈, 뼈.
뭐라는겨?
당신 러너 아니잖아.
뼈, 뼈 사라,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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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를 사라고!
러너.
뭐란, 뼈, 뼈 두 개?
응.
뼈 두 개.
이거 잘못 죽이면 나 죽어?
아니, 그니까 정체권으로 해서.
개.
아, 그냥 죽이면 안 돼?
니 말해, 내 말해. 니 통화방 가서 말해.
뼈 두 개.
여기 없다고, 여기 없다고, 여기 없다고.
아? 아, <laughs> 그만.
<laughs> 갔다 와.
님, 내가
여보세요.
위드 형이 죽으면 스무 개 못 받아.
어? 뭔,
뭔 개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이래라 노예야. 이래라 노예야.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위드 형 죽으면 나 스무 개 못.
이래라 그 노예야.
위드 형 탈출했어 근데?
나 탈출, 뭐,
어, 뭐야, 하루, 하루 죽었어, 뭐야?
응?
뭔 소리?
아, 하루 한다.
소리야?
유킹 죽었어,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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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태웠어?
까꿍.
아, 아,
아니, 근데 뭔 소리야? 근데 중요한 게.
이게 들고 있으면 저항 쓰리가 붙어갖고 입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아. <laughs>
<laughs>
아, 궁금한 게 무슨 소리야, 지금?
음, 내, 몰라. 야, 내가 너 죽인, 죽였을, 내가 너 죽였었나?
죽으면 안 된다는 게.
어, 그, 그때 그거 그건가?
어.
아, 그때 그것 때문에.
위드 형 아직,
얘 맞았다.
위드 형 탈락은 아니죠?
네. 누가 죽으셨어요?
어.
안 죽였잖아요.
아,
탈락 아니겠죠.
아니, 아니, 아니.
아, 잠만.
아니, 그냥.
탈락 아닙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니, 자꾸, 아니, 자꾸 스이 형이 위드 형 내
형님만 가겠습니다.
뭐야, 언제 올라오셨어?
노예다 하면서 탈락한 줄, 알- 탈락한 줄 알고.
빨리, 빨리 줘, 빨리. 우리 농사해야 돼. 빨리 돈 벌어야 돼.
좋아요.
아, 지금 갑바를 벌어야 돼, 지금.
그래갖고 계속.
빨리, 빼, 빼, 뼈.
아!
뭘 줘, 뭘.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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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두 개, 뼈 두 개, 뼈 두 개.
돈을 줘야지, 돈을 줘야지.
아, 받았어요. 받았어요.
줬어, 줬어.
받았다고, 받았다고.
여기 니들 밀자 밑에.
아씨, 받았다고.
받았어! 줬다고, 그거, 아저씨.
받았다고요.
그거 줬다고.
받았다고.
<laughs> 아, 얘 못 믿겠어.
아, 받았,
얘들이 못 믿겠어, 진짜.
아, 왜 말을 다 씹어.
아,
<laughs> 머리 아파.
아,
받았다니까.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날아다니니까
똑같,
현단형.
처리하기 아주 좋겠군.
<laughs>
여섯, 뭐야.
유진님, 날라다니는 거, 저, 뭐, <clears throat> 적당히, 아시죠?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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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당히 아시죠?
이따 갑시다.
<laughs>
좀 이따 봐요.
Yes, yes.
멀미 걸릴, 멀, 멀미 걸릴 것 같아요.
적당히 써요, 그러니까.
네, 저, 저도 제가 못 견디네요.
이, 이거, 너구리님 통화방 가세요, 통화방.
뭐, 두 개 소유한 능력자인데.
아?
님, 님 통화방. 아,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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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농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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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사.
예, 예, 예. 어디 가셨어? 어디 가셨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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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지나면 돼.
아.
여기, 여기 버리니까 이거 되더라고. 와, 개신기해.
아, 근데 심장 다 부셨으니까 이제 좀비 없죠?
어, 좀비 없어가지고 이제. 아, 좀비 없어졌는데 현터, 아, 이거 헌터가 문제예요. 현, 현타래, 씨.
네. 아니, 처음에 어리바리 까가지고 심장을 초반에 나오자마자 발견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어리바리 까가지고 뭔지도 몰라가지고 부시면 안 되는 건 줄 알고 가만히 있다가 <laughs> 심장인 거 뒤늦게 알고 부셨.
아, 어딨어? 님 어딨어요? 나 여기 있어. 님, 저 여기 있어요. 어, 깜짝아. 시, 시, 이거, 너구리 어딨어요? 어, 여기 있다.
그죠?
잠깐만. 어딨어?
아까 뭐 밭에 쌍난 거 있던데.
어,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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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좋아, 좋아. 님님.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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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아, 뼈 나왔어. 아, <laughs> 내가, 나야, 내가 그러고? 개쓰레기네.
<laughs>
나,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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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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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밀 두 개야, 밀 두 개야, 밀 두 개야.
네, 두 개.
뼈 없어? 뼈 없어?
뼈, 뼈 두 개, 한 개, 세 개에서 여섯 개 바꾼 게 다잖아요.
어? 네 개, 네 개씩 아닌가? 아, 진짜?
여보세요?
아, 미치겠다, 야. 야, 이제 너 어딨어?
불, 불, 불문이 헌터예요!
세 개씩이에요.
뭐야, 나 아니야!
헌터예요! 불문이
조용히 형, 조용히 형, 조용히 형.
네?
헌터예요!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조심해, 하얀 너구리 헌터야.
네?
예?
응?
응? 아,
조심하라고.
무슨 소리야?
<laughs> 뭐, 잠시만, 개소리야.
갑분싸. 아, 아,
뭔 소리야?
<laughs> 뭔 개소리야. 야, 잠시만, 나.
아니, 갑자기 통화방에 오셔서 대뜸.
그냥 해봤어. 그냥 해봤어.
아, 갑분싸.
아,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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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야, 지금 여기 능력자 세 명이 모여있어!
야, 위드야, 위드야, 니 어딨어? 니 여기로 와봐.
아, 빠바밤.
어디?
어디가 어디?
아, 순간 당황해가지고 진짜.
니 사십, 사십팔에 칠십삼에 와봐. 우리 밀, 밀 한 개 있거든, 밀, 밀, 밀.
아, 우리 못 가요. 저희, 저희, 우리 못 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어디 가냐, 일로 와. 야, 위도 일로 와.
쓰야, 잠시만 농사 좀 봐줘.
사십팔에 칠십삼.
야, 다, 아, 내가 다 먹는다. 잘 있어라.
아, 아, 그러지 마.
<laughs>
나 그게 마지막이야. 형, 왜?
야, 일로 와. 아, 내가 먹어버려야지, 그냥.
잠시만. 아, 아, 그러지 마.
일단, 너구리 기다려. 나 데려올게.
에.
사십팔 회.
위드야, 조심해.
미다, 미다.
나나라, 자나라.
위드야, 조심해.
사십팔 회 번.
뭘 조심해, 씨.
잠시만, 나 렉 걸렸어. 못 움직여.
너 웬, 웬, 아니, 뭔, 뭔 고양이, 고양이 자식이
팔팔아,
어, 됐다.
내, 내 방, 내 방 창문 앞에서 막, 야옹야옹 거리고 있어.
형, 왜?
어?
형, 왜?
무조 고양이.
니, 니 어디, 어딨어?
형, 왜?
어딨어?
나 뒤에 있어.
유킹이다. 안녕, 유킹.
형 뒤에 있다니까?
응? 응? 어, 진짜네? 어, 깜짝아. <laughs>
저기 투명블럭 있잖아.
어, 그래? 잠시만.
근데 왜?
같이, 아니, 니 뼈, 뼈, 뼈 없어? 뼈, 뼈, 뼈. 니 뼈, 뼈 있지 않나?
뼈가 없어.
아, 진짜! 아! <laughs> 아, 어떡해. 우리 돈, 돈도 못 벌어.
형, 이거 농사 망했어, 농사가.
너다 개망했어.
농사가 안 돼.
내 돈! 내 돈.
농사가 안 돼.
어, 쉣.
와, 미치겠다.
이거 왜 안 자라?
어, 위드야.
안 자라. 야, 잘하면, 야, 너구리님 잘하면 저한테 주세요.
미안해. 내가 이거 내가 다 먹을게.
저, 저 밀 세 개거든요. 그, 저, 저한테 주시면 돼요.
근데 안 자라.
응?
잘해야 주든 말든 하지.
아,
아, 두콩이한, 두콩신이한테, 두콩신한테 영접, 영접하고 있어.
어어어, 위드, 위드, 위드.
여보세요? 여보세요?
에, 두콩님, 두콩님.
아, 두콩신이시여, 저에게 뼈 하나를,
저희 개망인데요?
농사가 안 되는데요?
안 자라요, 이거.
뼈를 쓰세요, 뼈.
뼈 하나를, 미안한데 뼈 살 돈이 없다.
뼈를 쓰세요, 뼈. 그럼 어쩌라고.
어쩌냐.
아니, 뼈 하나에 내 덜을 네 개씩이나.
<laughs>
어쩌냐고? 아, 어쩌냐고?
아, 바가지.
야,
야, 인성, 인성.
돈을 벌어야 돼.
두코아, 자, 봐.
돈을 벌어.
아,
두코아, 두코아. 자, 잘 들어봐.
사채 쓸래? 내 사채 쓸래?
두코아.
바가지.
나 일단, 나 다시 통화하고 올게.
자, 나 사채 써.
아, 형, 잠시만, 잠시만.
수희 형, 위드 형 밭에서 뭐해?
왜, 왜?
나, 나 이거 따져야 할 게 있어.
뭔데?
수희 형, 위드 형 밭에서 뭐해?
자, 봐. 내가 감자를 샀어.
응.
그리고 뼈가루를, 아니, 뼈를 샀어.
응.
뼈가루 세 개야.
응.
근데 세 개로 따다닥 한 다음에 캤어.
수희 형,
두 개 나와. 그럼 결국
<laughs>
아까 위드 형, 아까, 아까 위드 형,
뭐다?
뭐야, 씨.
아, 아까 위드 형 밭에서 뭐했어?
장난해!
야, 야, 내가, 내가 지금 말하는데, 야, 내가 말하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 음.
<clears throat> 사채를 쓸래, 그럼? <laughs>
어?
얌마.
사채 쓰면 봐줄게.
사채, 사채 아니면 개소리야.
사채 쓸래? 사채 쓸래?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
아, 뭔 일인데?
돈 빌려줄게, 사채 써.
뭔 일인데?
한 삼십까지는 땡겨줄 수 있어.
몰라.
삼십까지.
아, 그래, 삼십 땡겨.
저, 저 삼십이요. 저
땡겨, 땡겨!
대신,
삼십이요.
어.
잠깐, 대, 대신 조건이 있어. 만약 못 갚을 시엔 내 소원을 들어줘야 돼.
뭐. 아, 그래.
와, 탈락도 아니고 소원을 들어.
야, 이게, 야, 근데, 야, 근데 공감할게 이거 보급품 없어, 보급품?
보험 없어, 이번에는.
아, 보급품 넣자, 우리.
아, 보급 좀 넣어야 돼, 이거. 농사하느라.
보금 넣어줘.
있어야,
어.
수희 형이 이거, 수희 형이 이거 되게 잘 찾는 거다, 이거.
있어야 돼.
수희야, 수희야.
어?
음,
좌표 어디더라?
이체임 있는데 보니까 진짜 빡세게 숨겨놨네.
어디다가 지금 다 여기 있는겨?
아, 아,
지금? 다 여기 있으면 내가 여기서 설명해.
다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다 여기서?
이제야, 미안해, 내, 아, 미안해. 내가 아무래도 내가 다 먹어야겠다, 이거. 아, 저기.
뭐라고?
<laughs> 개소리 하지 마, 너.
안 돼! 내가 받아야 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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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너 사람, 사람 다 죽이지 마, 제발 좀.
싸워, 싸워, 어, 싸워.
빰빰.
퍽, 싸워.
어, 왜 갑자기.
어, 뭐, 꼽, 꼽, 쫄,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이게, 이게 보니까 신장, 아.
아.
빨리 보급, 보급, 빨리 보급.
쓰담쓰담 해주세요. 쓰담쓰담.
쓰담, 쓰담.
쓰담쓰담, 쓰담쓰담.
쓰담쓰담 김모띠.
자,
쓰담쓰담.
자,
뭐,
뭐야?
아, 심장
네 번째 심장.
어, 뭐야.
구경하려고 하긴 했는데?
<laughs> 뭐야, 또.
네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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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번째 심장에 보급이 있습니다.
어?
야!
아, 네 번째 심장이 어디 있는데?
그걸 어떻게 찾아!
일단 내가 기억, 내가 기억나는 심장 위치로 가보자, 일단은.
그건 아,
아니, 네 번째 심장 내가 부셨는데 그거 기억이 안 나!
볼보니 이거 그럼 농사 이거 어떻게 해요?
잠깐만, 나 보급.
아이씨. 야!
그러니까 내가, 내가 좀비 심장 부실 때 불빛 때문에 빡쳤던 게 뭐냐면은, 곡괭이로 캐려 했거든? 근데 위로 솟아오른다.
네, 야, 근데 네버 신장 어딨어, 근데? 야, 신장이, 근데, 신장이, 야, 그거지. 무슨 이상한 얼굴 모양.
어, 그거 철,
예.
네, 아니, 아니, 그 위에 철블럭이 있었어, 원래.
뭐, 그, 그 위에, 그 위에 있던 철블록, 어, 거의.
<laughs> 아, 씨.
아니,
그 네버 신장이 어딨어?
그거라도 심장, 나 심장을 한 개밖에 안 부셔갖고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우리 그거라도,
그걸,
난 하나도 안 벗어가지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
나 세 개, 세 개나 부셨는데 좌표를 못 외웠는데?
아마, 아마 제가 부신 것 중에 하나가 살걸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부신 게 사야. 나, 좌표
아, 그래요?
자,
부셔봤던 거 세봤어.
일단 내가 심장을 두 개를 봤는데 둘 다 없어.
지금, 자, 지금 이 근처에 아무도 없는 것 같기에 좌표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그것만 알, 아니 그것만 알려.
좌표 부릅니다. 좌표 부릅니다.
아 그럼
저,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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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부르잖아, 부르잖아, 부르잖아.
좌표 부릅니다.
어디 힘 쪽에 있어?
마 십칠, 십삼, 오십팔.
사,
야, 나 마이너스 구십오야!
나 마이너스인데.
십삼, 십삼, 십삼. 간다.
<laughs> 두콩이 형, 나 두콩이 형 그냥 캐릭터를 봤거든?
어, 아, 아, 심, 야, 투명 언제 풀렸냐?
<laughs>
<laughs> 투명 언제 풀렸냐?
야, 유킹, 야, 유킹이가 먹잖아, 저거는, 무조건.
맞아, 솔직히 유키가 먹잖아, 이러면.
잠깐만, 나 근데 좀비의 심장이 정확히 어딘지 몰라.
바꿔, 바꿔. 어, 어. 딴, 딴, 딴 좀비 바꿔.
네, 아니야. 난 좀비 이렇게 빨리 됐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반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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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발견했는데?
야, 저, 근데 이게, 아니, 이게, 유킹이가 발견 못하는 건 진짜 멍청한 게 좌표를 알려줬는데, 좌표만 찾아가면 되는 걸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꾸 시시 쪽으로 가고 있어.
아니, 나 갈 때마다 다 벽이야.
지금, 지금 다 이 근처, 지금 다 이 근처에서 놀고 있거든? 그나마 가까운 게 쓰이다.
<laughs>
그나마 가까운 게 쓰이다.
아, 내가?
그나마 가까운 게 쓰이다. 내가 봤,
와! 아, 예, 여기 아니야. 반, 사십칠?
어우, 렉 걸려.
네?
<laughs> 나 마이너스 엄청 보는데?
마 십칠, 마, 마 십칠, 오십칠.
X가 사십칠. 어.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해녀월님님 반갑습니다.
아, 마이너스야?
이드가
위디 형이!
마이너스.
발견을 했다! <laughs>
와, 진짜!
와!
예!
어, 어.
위디 형!
아, 탈락.
어?
위디 형!
어어어.
탈락이라고?
야, 야, 야.
잠시만.
위디 형 나한테 이십 개
야, 이제 두
키야.
주기로 했잖아.
개만. 야, 이제 두 개만 먹으면 돼.
키야, 제발, 제발 아무 말 없이 나가. 제발 아무 말 없이 나가.
기다려.
나가, 나가, 나가.
야, 어.
게임 나가시면 돼.
제발 아무 말 없이 나가.
치킨 게임 나가. 게임 나가.
아, 잠시만.
나가서 방송, 어, 방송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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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위디 형 일단 도망가. 수희 형이 형 죽일 거야.
방송 나가, 방송.
아, 왜?
쓰이야?
준다, 준다니까?
어머.
아니, 아니, 수희 형 저거 학살하고 다녔어.
아니, 아, 근데, 아, 근데 탈락 안 됐잖아, 근데 제가.
탈락이라는데요?
야, 유키야, 유키야, 잠시만.
탈락이라고?
티어블럭에 있어. 이게 뭐야?
탈락이래요.
아, 아, 설마, 아!
헌터한테 죽었나 보네.
어, 잠깐만, 불문이 연기톤이다. 불문이 연기톤이다.
음, 개소리야.
저 불문이 연기톤이다.
나 아니라고.
후원이 애매하지.
저 불문이 연기톤이다.
아니, 진짜.
여러분, 돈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 저한테 저거 하나, 저거 하나만 사세요.
잠깐만. 야, 쓰이 왜 이렇게 너무, 야, 근데, 아니, 근데, 이게 연기통이라고?
근데 잠깐만, 잠깐만.
어, 연기톤이지.
근데 잠깐만.
응.
굳이 정체권으로 밝히고 죽여야 돼?
응.
그냥 죽이면 되지 않을?
그래야 탈락이야. 그래야 탈락이야. 그래야 탈락이야.
아, 진짜?
아니, 아니, 죽여서.
아, 그래야 탈락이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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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그래서 계속 시킨 겁니까? 내 아까운 네덜별.
닌, 아, 근데.
아,
<laughs> 아, 근데 이거, 아, 근데 농사 진짜 이거 해봐야, 근데.
근데 사람을.
어, 잘했다.
그래서 보급을 많이
아, 됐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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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생각한다.
나라.
떨어뜨리고 있죠.
아씨.
나라라.
첫 번째 심장에, 첫 번째 심장에 있습니다.
아, 제발, 거기, 거기 어딘데?
불문님,
좌표, 좌표, 제발, 좌표.
네네네.
좌표, 좌표
불문님.
네.
안녕하세요.
아, 그냥 아예 좌표를 말하지 말고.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니, 그냥 몇 번째 기둥 근처인지 말해줄게.
좌표 말해, 그냥 좌표 말해.
좌표는 마 십구, 마 구십이.
좌표 말해, 제발. 어,
Y 좌표 말 안 했습니다.
뭐, 다시 말해봐. 다시 말해, 다시 말해봐, 다시 말해봐.
마, 마 십구, 마 구십이.
맛있고? 맛있고는 뭐야? <laughs> 맛있고는 뭐야?
마이너스.
아따, 맛있구만.
마이너스 구. 아씨.
사실상 이거 유킹이가 못 찾으면 멍청한 거야, 근데. 진짜.
야,
날아다니는데 그걸 못 찾아?
야, 너구라, 나 쫓아다니지 마.
미안한데 난 저건 정말보다 때리는 이식이었거든.
<laughs> 재훈 왜 그래?
너구라, 너 죽일 수 있어.
빰. 치키,
빠라바.
보급 한번 보자.
치키 나와. 치키 나와.
근데 마시쿠라져 있어.
사다키마스!
마시쿠 저기잖아, 생각해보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어쩌다가 내가 그냥 심심해서 그냥 초록색 신, 그 프레임 있는
치키 죽었으면은 디코도 나가세요.
내가 풀재단 두리번거리
어, 디코, 디코 나가셈. 방송 들어가셈.
내가 풀재단 뒤, 뒤 두리번거리다가 <laughs>
빰빰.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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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거.
아 우리 영
다음, 다음. 아, 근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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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그거 템 뭐뭐 있었어?
네?
템 뭐뭐 있었어?
네덜만 들어있어요? 네덜만과 웬만해서 들어있어요.
아이씨. <laughs> 다.
야, 두콩아, 내가 이상한 거 발견했는데 여기 위에 있는 저 뭔, 저 무한, 저 무한 저건 뭐니?
레드별이 아니.
저거 command block.
무한이라니? 어디, 뭐, 어떤 거?
저거 여기 있는 command block 저건 뭐야?
너가 어딘지 내가
자, 사탄님만 가요.
필요해 멍청아.
아, 아.
메이저 헌터라고, 어, 약간, 어, 약간 탈출?
이거 뭐야?
탈출? 사람들 죽여가지고 탈출하는 그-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메이즈 러너와 살인마를
런, 메이저런의 모티브, 모티브 컨텐츠입니다.
잠시만, 잠시만. 갈게, 수이.
메이즈 러너와 살인마를 찾아를 합친 그런 컨텐츠.
어떤 거? 너가 어디?
짝짝짝짝짝.
아무것도 없어, 저 위에.
승희야, 안녕.
야, 지금, 자,
아니 저기 있는 저, 저 보라색 저거 뭐야?
나 근데 나 진짜, 아니, 나, 나, 마이너스 십구, 십구 진짜 맞는데도 아무, 아무것도 없어, 진짜.
보라색 없어, 무슨 소리야? 아무, 아무것도 없어.
어?
뭐 있어?
강모님 제가
이대야?
승희야,
이거 안
강모님 제가
없어.
보여?
아, 찾았다.
아!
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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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저거 안 보여?
아무것도 없는데?
그건 제가 그거는 제가 이타다키마스 했습니다.
없어.
아.
아,
없어, 뭐야. 보라색은 뭐 보라색이야.
아니 요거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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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요거 어, 뭐야?
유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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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키님.
아무것도 없어. 오리였네.
예.
깜짝 놀랐잖아.
이따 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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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이 한번 전체 거 쓰죠, 우리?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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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
써봐 임마. 임마 이게 탈락할 거야.
아니요, 나갈?
아니, 웃긴 거 아니, 아니, 내가 이거 연기, 솔직히 연기를 해야지, 현충이라.
참고로, 참고로 말씀드리,
어, 야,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네, 너구리네, 아, 예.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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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저씨. 말씀드리는데, 정체권을, 탈락, 탈락을 했어요, 누군가.
사람이에요?
네.
그분이 능력을, 힘을 갖고 있다? 힘은 봉인됩니다.
여기.
아싸.
뭔 개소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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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영자님, 영자님 상점, 상점, 상점요.
써봐. 야 나한테 써봐.
상점이요?
나한테 써봐.
아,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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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이게 탈락할 거다. 야 불문 써봐. 불문 써봐.
아니, 나, 나, 나.
상점, 상점 왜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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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선, 나 선장할게, 선장할게, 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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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점할게.
뭐라고요?
기다려, 기다려봐.
써봐.
안 돼, 잘못하면 다시 차야.
야, 일단, 야, 일단, 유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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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킹아.
왜, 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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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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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내 레벨 줘봐.
What's the matter?
일단, 일단 쟤한테 한번 써봐야지. 내가 써볼게.
저는 보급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써봐.
보급 아직 안 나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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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멀었구나.
<laughs>
한참 남았어요.
근데 일이 어디야 근데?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나만, 나만 아직도 일 차짜리다.
아씨. 자, 영자님, 영자님, 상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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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점. 영자님, 상점, 상점용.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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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미 왔어요.
이거 밀세개, 밀세개, 밀세개요. 저 밀세개 얻었어요. 저 밀세개 얻었어요.
반대, 반대로 주셔야 됩니다.
아, 아.
아, 이 사람아, 내 돈이잖아!
아.
야, 나한테 써봐, 나한테 써봐.
<laughs>
나한테 써봐, 써봐, 나
어?
잠깐만요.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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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불마님, 저 착륙을 잘못했어요.
세 개.
<laughs>
어, 올라갑니다.
아, 내 돈!
아, 아이씨.
<laughs> 올라갑니다.
거기, 거기.
올, 올라갑니다.
아이씨.
자, 드립니다.
네네네.
드리겠습니다. 한 개 맞으시죠?
아, 근데.
한 개 맞으시죠?
내놔!
아! 내 돈!
네더별, 네더별
나 없어!
아, 진짜.
아, 야, 잠깐만, 잠깐만.
몇 개 주세요?
내 달별, 내 달별, 내, 내 달별 줘봐, 내 달별, 내 달별 줘봐.
여덟 개랑 바꾼 셈이잖아.
몇 개, 그니까 몇 개.
잠깐, 봐야지. 전체급 봐야지, 봐야지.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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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써봐, 써봐, 써봐.
아, 삼십 개, 삼십 개, 삼십 개 있어? 삼십 개 있어?
얼른 나한테 써봐.
저 스물한 개요.
어?
아, 진짜.
스물한 개요.
아, 줘봐, 줘봐, 이따 줘봐, 이따, 야, 내 달별, 이따 뭐야, 뭐야,
내 대별 여덟 개랑 한 개랑 바꾼 셈이 되잖아요, 이거.
니 먹었잖아, 니, 니가 먹었잖아, 니가 먹었잖아, 니가 먹었잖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걔 니가 먹었잖아.
저거, 그거다, 그거다. 저거, 그거 모든 재활해가지고 째겠다.
<laughs> 니가 먹었잖아.
모든 재활해가지고 째겠다, 저거다.
니가 먹었잖아. <laughs> 인벤토리.
아, 진짜. 내 거 여덟 개.
아니, 근데,